와.
오, 빅마마 저 집에 저렇게 붙어 있어요.
빅마마. 이야, 멋지다.
어머, 어머, 다 고급이야.
어머! 야, 정리가 저렇게.
평생 저것만 사면서 사모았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또 항아리들까지.
이야. 어머, 멋있다.
이야. 아니,
아니, 언제부터 텃밭 채소 이렇게 다 직접 재배하신 거예요?
이사 가면서 한 십사 년째인데요.
십사 년째.
지금 네, 저렇게.
어머, 저 채소 봐.
이거 봐. 우와, 많이 컸다.
그렇지. 직접 저렇게 드셔야지, 유기농 하면.
우와. 야.
맞아.
여보, 이거 봐. 옛날 이거 알, 알사탕만 해. 어? 진짜 왕, 왕사탕. 진짜 잘 컸다. 어머, 이거 봐. 응? 이름이 뭔 줄 알아요? 나 지금 뜯는 거.
치커리.
아하, 아시는군요.
치커리.
맞아요, 맞아요. 당신, 당신 그거 입이 뭔 줄 알아요?
이거. 이 저거 겨자채인가?
아유, 겨자 잎.
겨자채가 아니라 겨자잎.
겨자채는 이걸로 냉채 만들어놨을 때 겨자채지.
그렇죠.
예.
이게 이건 뭐지 이름이?
이거, 이거는 푸른 상추, 청상추.
아, 어, 어도 많이 컸어.
응. 이게 상추가 빨간 것도 좀
이야.
여름 내
쌉싸름 맛이 있는데 이 푸른 거는 달아.
예, 그렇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 상추인데
근데 달라, 여보, 종자가. 응.
뭐 성분은 비슷하겠지?
근데 여보, 이거 채소가 성분이 찬 성분이라서 이건 너무 많이 먹지 마요. 당신 이거 좋아하잖아.
내가 많이 먹는데 열심히 먹어 내가.
아, 채소 너무 많이 먹진 말.
네, 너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어.
어.
열심히 먹는 정도가 아니라 당신은 다 먹잖아. 이제 이게 성분이 차서
아유, 알았습니다.
뭐가 마음에 안 드셨어, 지금?
썩 도움이 되진 않아.
텃밭일은 사실은 제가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없으면 관리가 꽤 힘들 거예요. 잘 안 될 거예요. 집사람은 뭐 거기에 동의를 안 하지만.
저렇게 거짓말을 했구나.
동의 안 한다고 그랬잖아.
어, 새벽에 따가는 거밖에 안 하면서 물 한 번을 안 주면서.
오늘 햇빛이 쨍쨍 날 것 같으니까 여기 딸만큼 땄으니까 물 좀 줘, 조금.
응. 물 좀 줄까?
음.
응. 이거라도 좀 빼주세요, 이거.
관리도 쉽지 않겠네요.
어, 정말.
네, 매달려요.
손이 많이 가죠?
예, 매달려야 돼요.
예. 어, 설마.
어.
아, 이온 음료 광고 쓰시나요?
아.
그럼 가서 때리면 도망가고.
나 좀 봐라.
저거 자빠졌어.
아.
저거 자빠졌어. 나 무기 있다. 나 무기 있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머, 어머.
나 옷 벗어.
다 적서버릴래?
아니, 아니. 저거 세우세요, 빨리.
항복해. 손 들어. 손 들어.
잘못했어, 빨리. 알았어, 알았어, 빨리. 제가. 엎어졌다, 여보.
아, 좋아하시네.
바보, 바보.
아이고, 왔어, 줘, 그럼.
어, 고추전.
<laughs> 저희 남편이 보기보다 되게 개구장이 같아요. 갑자기 있다가 왜, 어, 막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아주 유아적인 장난.
두 분 다 장난기가 많으시네요. 아우, 이렇게 붙으니까 뭐
네.
<laughs>
아주.
네.
해맑으세요.
예.
밥 차릴게요.
알았어요.
아우, 얼마나 또 맛있는 걸 해주실까.
기대돼요.
밤이군요.
네.
음.
역시 프로페셔널한 솜씨예요.
오, 김치.
아, 얼마나 맛있을까요?
김치를 바로 가지고.
아, 그럼 저 겉절이 김치 지금 직접 담그고 계신 거죠?
네.
그 아까 그 유기농 그 채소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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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맛있겠다.
아.
김치를 익은 건 절대 안 먹기 때문에 일 년 열두 달 저렇게 겉절이를 해서 버무려서, 네,
이야.
아.
어.
네.
아우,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야. 야.
아우, 저 오이김치 봐. 겉절이.
오, 야, 진짜 맛있겠다.
네.
김치 종류만 지금 몇 가지예요?
아이, 그냥 물김치는 꼭 있어야 되니까.
어머나. 명란젓 봐봐, 명란젓.
어.
너무 어머나, 어머나.
무슨
아우, 배고파져.
한정식 집 같아요.
한정식이네요, 정말.
어.
아, 저렇게 진수성찬 차려 있으면 아주, 아, 얼마나 좋을까요?
어.
뭘 하고 계실까요?
꼭 밥 차리면 좀 왔다 갔다 저런 짓 시작하더라고.
이제 베란다 저게 이제 루바가 떨어져서 견적을 뽑았더니 천이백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오.
천만 원이 든다는 걸 나는 삼십만 원에 내가 고쳤거든요.
야,
아.
아, 근데 중요한 건 오래 걸려요.
맥가이버시네요.
아주 오래 걸려요.
아니, 오래 걸려도 천만 원 절약하셨잖아요.
일 년쯤 걸려요.
아, 그래도요.
취미예요. 저렇게 뭘
잡는 게 더 찌그러지네.
아, 아, 아주 특별한 취미를 갖고 계시네.
고치고 자르고, 네.
저것도 유기농 술이죠, 유기농 술이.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안 돼. 그냥 손으로 자꾸 잘라야 되겠네.
뭐 하지? 아빠! 아빠! 아빠!
안 들려요.
아.
아, 또 대답 안 해.
집이 큰가 봐요.
아이고, 아니요.
그래서 안 들려요.
안 들은 척해요.
네.
수리하면 아주 좋은 모습이 나올 것 같아.
아이고. 아빠! 중구 아빠!
예!
뭐예요?
작업 중입니다.
얼른 손 씻고 와요. 밥상, 밥 차릴게요.
네.
어, 어. 얼른 올라오세요.
네.
식사하시게.
아, 예. 갈게. 아야야야야야야. 밥 먹기 전에 이거부터 좀 먹고.
밥부터 먹고, 밥부터 먹고, 밥부터 먹고.
아, 참나, 원.
그거 다 먹고 난 밥 못 먹잖아.
이거 에피타이저인데.
먹고 먹으면 되지.
이거 좀 먹어볼게요.
아니, 밥 먹고.
이거, 이거 먹게요.
아니,
아니, 밥 먹고.
이거, 이거 비트 한번.
그 밥만 먹고 먹어요. 너무 빈속에 채소부터 먹는 거 안 좋아. 아니, 진짜 저래요. 진짜.
정말 채소를 많이 드시네.
어, 오, 잘 드시는데요?
한 봉씩 먹어요.
아, 보통 김에 싸서 드시는데 어, 싸, 상추에 싸서 드시네요.
네.
채소를 많이 먹으면 입맛에 침이 돌아.
내가 보기엔 당신이 그게 아니고 나는 채소를 좋아한다, 좋아한다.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그렇게 하고 스스로를 그렇게 나는 채소를 좋아한다. 막 이렇게 머릿속에다 박히는 것 같아. 내가 보면. 응?
그렇죠.
아니.
내가 골고루 다 먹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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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골고루 다 먹긴 무슨 골고루 다 먹어.
어, 이건 단단하냐?
됐어. 응?
굴비요.
이야.
껍데기가 단단해.
뼈 바르자, 이거.
아이고, 됐어, 됐어. 이제 그만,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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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이렇게 발라줄게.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할 거야. 예. 그리고 내가 해야 잘하지.
저 생선을 어떤 것도 제가 가시를 바르면 혼나요.
왜 내가 해야 잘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거, 이거 다, 아까 다 알아서 먹어.
자기가 그건 자기가 해야 돼요.
아.
그래서 이제 식구들 밥상에 다 놔줘야 되고 그건 아주 본인의 영역이에요, 저거는.
생선을 꼭 당신이 발라야 되냐고. 아. 나도 다, 나도.
잘해, 해필 봐. 내가 회도 뜨고 포도 뜨는 사람인데, 응?
당신 힘 안 들게 하려고 그러는 거고.
뭐 힘 안 들고 재밌다는데 왜 못하게 하냐고.
자.
이거 지금 나 먹으라고 주는 거예요?
<laughs> 어, 그렇지.
이거? 이거? 이거?
아까 큰 거 줬잖아.
아, 아,
응. 자자자자자자자자. 울싸, 자자자자자자자자.
아.
울싸, 자자, 아, 자, 아, 아, 아.
이거 지금 놔준다고? 아, 떨어져.
<laughs>
음, 맛있네.
영상 보는 내내도 티격태격 알콩달콩. 아, 모습이 너무 정말 보기 좋았어요, 저는.
엄청 티격태격 하셨습니다.